우리 하나님 말씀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육 절 다 찾으셨습니까? 찾으셨으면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육 절. 또, 또 시작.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잉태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사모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우리는 지난 시간에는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이런 제목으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과 관련된 하나님의 약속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계획은 언제 세우셨다고 들으셨습니까? 네, 창세 전에, 창세 전에 이미 세우셨다. 우리 잘 아는 고린도전서 이 장 칠 절에는 오직 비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니 이렇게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우리의 영광을 위하사 만세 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늘에서 만세 전에 정하신 것이다. 창조 전에 이미 다 아시고 세운 계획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구약에서도 그런 모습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스가랴서에 있는 말씀을 하나 올려드립니다. 스가랴서에 보면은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그 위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요 또 제사장이 자기 위에 있으리니 이 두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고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그런 말씀이지요. 우리는 이 말씀의 상징을 하늘에서 아버지와 아들이 가졌던 인류의 구원을 위한 평화의 의논이라고 이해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진짜로 정말 고귀한 존재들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무엇이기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서 만세 전에 하나님께서 계획을 세우셨을까요? 그러니까 정말 존귀한 자들 맞습니까? 우리 여러분들 존귀한 자들 맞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대우해 주시는데 우리 여러분들 이 세상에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는 어깨에 힘주고 살아가도 됩니다. 누가 우리를 만세 전부터 기억하셨다고요? 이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알지 못해도 온 우주의 창조주 되시는 그분께서 우리를 만세 전에 우리를 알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셨다. 이 세상에 어떤 사람에게도 그 누구들에게도 주눅들 필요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구원을 계획하시고 믿어 순종케 하시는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하늘 문이 열리는 그날까지 말씀 안에서 굳세게 살아가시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오늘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을 중심으로 해서 해산의 고통도 복이 될 수가 있는지, 해산의 고통이라는 글 옆에 물음표를 하나 붙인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려 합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도록 미혹한 사탄이 이용한 뱀이 저주받았다 했습니까? 저주를 받았다 했지요. 그런데 직접 먹은 사람도 저주를 받아야 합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이용당한 뱀과 미혹에 빠져서 먹은 사람 중에 누가 저주를 받아야 마땅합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채 미혹당, 아, 이용당한 그 뱀과, 뱀은 어떤 판단의 능력이 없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채 능력 많은 어떤 존재에 의해서 이용당하는 뱀하고 그 미혹에 빠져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던 하와와 뭐 둘 중에 누가 저주를 받아야 마땅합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사람이다 보니까 사람이라는 말 하기가 힘듭니까? 그래서 뱀도 저주를 받았지만은 하와도 저주 못지않은 저주를 받아서 고통을 받게 되었다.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자에게 어떤 고통이 있습니까? 해산의 고통이 있다. 우리 아이 낳아 보신 분들, 아이 낳는 경험이 참 힘이 듭니까? 그런데 어떤 분들은 큰 수고 없이 아이를 낳는 분들도 있다고 합니다.
요즘은 모르겠습니다만은 옛날 사람들 이름에, 이름에, 이름 보통 두 자인데 그 두 자 앞에 똥자를 넣어가지고 지은 이름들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는 사람 가운데 앞에 똥자 들어간 이름 아신 분 있습니까? 아무도 없어요. 저만 <laughs> 알고 있는 모양이네요. 제 친구 하나가 똥구라고 하는 이름이 있습니다. 또 여자친구 하나는 똥순이라고 하는 이름이 있습니다. 참 이름 왜 그렇게 지었을까? 왜 그렇게 지었다는 생각이 듭니까? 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른들 하는 이야기가 화장실에서 나왔기 때문에 똥자를 붙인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얼마나 아이를 쉽게 낳았으면은 화장실에서 아이를 낳았을까? 그래서 쉽게 난 아이이지만은 세상을 살 때에는 그거 없이 건강하게 자라라라는 이런 의미로 그런 이름을 사용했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런 모든 일들이 다 출산하고 관련이 있다. 출산하고 관련이 있다. 그러니까 사람들 가운데 이 출산이라고 하는 것이 힘든다는 것입니까? 쉽다는 것입니까? 예, 그만큼 어렵다, 힘든다. 사람들이 사람이 죽음까지 갔다가 오는 것인데 아이 놓는 그 경험이 그런 경험이라 하는 겁니다. 그런 것을 보면은 하와가 만약에 죄를 짓지 않았더라면은 해산하는 고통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하와가 죄를 짓지 않았다면은 해산하는 고통이 없었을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와에게 먹지 말라 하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었기 때문에 그 형벌로 해산하는 고통을 주셨다. 맞는 말입니까? 맞는 말 같습니까? 틀린 말 같습니까? 맞는지 틀린지 모르겠습니까? 이제 오늘 이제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이제 이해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함으로 주신 형벌이 있습니다. 주신 대가가 있습니다. 그거 무엇일까요?
예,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사도 바울의 글에서 이런 것을 볼 수 있지요. 죄의 삯은 무엇이랄까요? 사망이다. 아담과 하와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하나 먹었기 때문에 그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였다는 죄로 인하여서 사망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래서 창세기는 이런 선고를 우리가 볼 수가 있지요. 너는 흙이니 무엇으로 돌아가랄까요? 흙으로 돌아가라. 흙이 하나님의 기운으로 사람이 되어서 살도록 하셨는데 하나님을 거역함으로 하나님의 생기는 거두어지니까 다시 흙으로 돌아가게 되었다. 이것이 범죄한 아담과 하와에 대한 형벌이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런 형벌을 주셨으면 됐지 왜 해산의 고통은 무엇 때문에 주셨는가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하와 같으면은 그런 말씀 한번 드리고 싶은 그런 말씀, 그런 생각 없습니까? 사망이라고 하는 이런 형벌을 주셨으면 됐지 왜 출산의 잉태의 그 수고 고통은 왜 주셨습니까? 남편들은 모르기 때문에 해산의 고통이 해산의 고통하고 별로 상관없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지요. 사실 저도 해산의 고통이 얼마나 큰지 저도 경험해 보지 않았기 때문에 자세한 것은 모릅니다. 그러나 첫 아이가 태어날 때 제가 바로 옆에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고통이 큰지 내가 경험했는 만큼은 이해할 수가 없어도 하늘이 노랬다 까맸다 하는 이런 경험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죄는 사람이 지었는데 하나님께서 사람을 저주하셨다 그랬습니까? 안 하셨다 그랬습니까? 죄는 사람이 지으셨는데 성경 아무리 찾아봐도 내가 너희들이 죄를 범했기 때문에 너희들에게 저주를 선언한다라는 말씀, 한 말씀도 없더라 하는 겁니다. 그러나 저주는 하지 않지만은 이 정도 혼은 좀 나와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해가지고 해산의 고통을 주신 것은 아닐까. 어떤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것은 언제나 저주가 아니라 뭐였다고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것은 언제나 어떤 것이든지 저주가 아니라 복이었다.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레위기 이십구 장 십일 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 시작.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라. 아멘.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안다. 재앙이 아니라 무엇이라 합니까? 평안이다. 그러니까 해산의 수고도 재앙이 아니라 무엇이라는 것입니까? 해산의 수고도 재앙이 아니라 무엇이라고요? 평안이다. 그래서 이런 말씀을 어떤 목사님이 산모에게 해주었더니만은 그 산모가 하는 말, 아이고 목사님, 평안이 아니더라도 좋습니다. 해산할 때 고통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더랍니다. 해산하는 수고가, 해산하는 그 고통이 자식을 낳는 것이 어떻게 평안인지, 어떻게 복이 되는지 오늘 제가 해산의 수고가 복이 된다 하는 그 내용들을 조금 말씀을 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 해산의 수고는 영혼의 소중함을 느끼게 합니다. 사람의 죄가 없는 가운데서는 쉽게 자식을 낳아도 귀한 줄 알지만은 죄가 들어와서 사람의 마음 상태가 변질되어 버렸기 때문에 그렇게 힘들게 낳지 아니하면은 영혼의 소중함을 느끼지 못한다 하는 겁니다. 아이를 출산할 때에 많은 엄마들은 그렇게 생각한다고 합니다. 이제는 다시는 아이를 낳지 않는다. 우리 여기 어머니들 다 그런 생각 하셨습니까? 첫 아이 놓고 난 다음에 너무 고통스러워가지고 이제는 다시는 낳지 아니한다. 저도 들은 이야기입니다. 사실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다가 아이가 조금 커가지고 재롱을 부리고 이렇게 이쁜 짓 하면은 또 뭐 한다고요? 또 가지고 싶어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그러한 해산의 그 고통이 아이와 엄마의 생명을 하나로 묶어주는 그런 끈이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머니의, 어머니와 그 자녀들의 그 사랑은 아버지의 사랑에 결코 따라갈 수가 없다 하는 겁니다.
저도 어릴 때 크면서 아버지한테 받은 사랑은 기억을 하는데 어머니가 어떤 사랑을 저한테, 저한테 이렇게 해주었는지 그거는 전혀 기억에 남지 않습니다. 그런데 다 커가지고 어른 되어가지고 나이가 많아져가지고 그때 어머니가 돌아가셨다라는 그 이야기를 들을 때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제가 오십, 오십 넘어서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어머니 돌아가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하늘이 무너진 줄, 무너지는 듯 그런 느낌을 가졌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이곳에 계시는 우리 어머니들 건강관리 잘 하시어서 오래오래 하나님 안에서 건강하게 살아가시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 여러 어머니들이 돌아가신다면 또 누군가가 하늘이 무너지던 지는 듯한 그런 경험을 줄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러한 사랑의 마음을 바울은 영혼을 구원하는 일과 비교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십구 절에 있는 말씀을 하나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십구 절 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자녀들아, 시작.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도다 하노니, 복음을 전하여 구원받도록 하는 일을 뭐에 비교했습니까? 해산하는 수고, 수고에 비교를 하였다. 영혼 구원은 자신이 죽음을 경험하면서도 얻게 된다면은 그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그런 말씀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두 번째로 해산의 수고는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은혜의 복이다 하는 겁니다. 해산의 수고는 어디에 동참하는 복이라고요? 예, 그 성경에 그런 말씀 있을까요? 있으니까 제가 올렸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해산의 고통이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은혜가 될까? 성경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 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자가 시작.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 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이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을 인하여 그 고통을 다시 기억지 아니하느니라.
이 말씀은 여자가 아이 낳는 이야기를 비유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말씀하신 그런 내용입니다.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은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면이라는 말씀이고요. 그리고 아이를 낳으면이라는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면이라는 말씀입니다. 해산이 가까울 때에 예수님도 제자들도 다 근심하였습니까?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일이 임박했을 때에, 해산이 가까울 때에 제자들도 예수님도 다 근심하였습니까? 그 근심이 얼마나 심하였던지 죽게 되었다. 그렇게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나아가실 때에 무슨 고민이 있었는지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머니들이 아기를 낳을 때에 그 고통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통만큼이나 컸다고 하는 이런 생각을 해보셨습니까? 죽게 되었다는, 그리고 심장이 터지는 그런 고난의 크기만큼 그렇게 컸었다라고 하는 이런 생각이 드십니까? 들지 안 들지 몰라도 성경은요, 성경은 황송하게도 십자가의 고난을 여자의 해산의 수고로 상징하고 있다. 이런 사실 우리 어머니들 다 모르셨지요? 이런 거 알면은 아이를 낳을 때에 더 은혜가 되겠습니까? 우리 어머니들 아기를 낳으실 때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통에 동참하고 있다는 이런 생각을 하고 아이를 낳으면 얼마나 힘이 되겠습니까? 그러나 그때는 다 모르셨지요. 우리 주변에 젊은, 젊은 어머니 데리고 하는 그런 예비 엄마들 있으면은 이런 이야기를 해주면은 그들이 참 많은 그런 힘이 될 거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것을 알고 아이를 낳으면은 아마 더 큰 복이 있을 것이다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때는 이런 이야기 해도 이해를 못합니다.
아이를 낳고 난 다음에 그 시절이 다 지난 후에라야 그런 사실을 깨닫게 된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 해산의 고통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경험하게 하시니 그것도 은혜입니까? 놀라운 하나님의 복이지요. 이제 세 번째, 세 번째는 해산의 수고는 구원을 얻게 하는 믿음을 가져다 준다 합니다. 해산의 수고가 무엇을 가져다 준다고요? 해산의 수고가 무엇을 가져다 줘요? 구원을 가져다 주는 믿음을 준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 누가 먼저 먹었습니까? 하와가 먼저 먹었죠. 그리고 또 나중에 누가 먹었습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하와가 먼저 먹었는데, 그럼에도 여자분들에게 이런 놀라운 은총을 주었다는 것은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쳤다라는 성경 말씀이 여자분들에게도 응한 말씀이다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또 그런 말씀이 있는지 없는지 우리 또 성경을 통해서 찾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디모데전서 이 장 십사 절 보입니까? 보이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담이 시작. 아담이 꾀임을 보지 아니하고 여자가 꾀임을 보아 죄에 빠졌음이니라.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절로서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해산함으로 무엇을 얻는다 했습니까? 그러면 여자분들이 아기를 낳으면 구원 얻는 거 맞습니까? 쉽다는 겁니다. 하와가 먼저 게임에 빠져서 죄를 지었지만은 하나님께서 하와에게 해산하는 고통의 복을 허락하심으로 해산함으로 구원받을 수가 있는 은혜를 더하셨다. 그렇다고 해서 이 땅의 어머니들이, 아이를 낳은 어머니들이 다 구원받은 거 아니지요. 성경에 해산함으로 얻을 수 있는 구원을 말씀하셨음에도 아이를 낳지, 아이를 낳고 난 다음에도 구원을 얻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참 불쌍한 사람들입니까?
우리 아버지 되시는 분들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어머니 되시는 분들, 여러분들이 가진 그 구원 끝까지 견고하게 붙잡게 되길, 되길 바랍니다. 이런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해산함으로 구원에 한층 더 가까운 이런 은혜의 복을 주셨기 때문에 사단은 에덴 동산에서도 하와를 미혹하기 위하여서 그렇게 노력하였지만은 지금도 여자분들을 넘어뜨리기 위하여서 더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시험에 들기가 여자분들이 더 많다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구원 얻기 쉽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사단은 그만큼 더 노력을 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이길 수가 있습니다. 승리의 노래를 부를 수가 있다라는 말입니다. 우리 다음 하늘에서 주님을 만날 때에 잉태의 수고를 주신 그 하나님께 뭐라고 말씀을 드릴래요? 아이고, 그 수고가 복이 된지 뭐 된지 몰라도 그 수고 너무너무 힘들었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겠습니까? 잉태의 수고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 많이 경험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이런 간증을 여러분들 하실 것입니까? 무엇을 하실 것입니까? 아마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은 다 잊어버려가지고 그런 것을 다 기억나지 않을지는 모르지만 우리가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날 동안은 우리는 그런 것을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고난들, 심지어 잉태의 고통까지 저주였다고 생각했는데 그것 때문에 내가 주님을 떠날 수가 없었다. 그러한 경험이 주님의 십자가의 경험이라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 하는 겁니다. 오늘, 오늘날 저희들은 참 많은 은혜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집사람이 요즘 좀 많은, 좀 심하게 좀 그런, 에, 그런 가운데 어떻게 있다 보니까 우리가 만나는 대화들이 더 신앙에 대한 대화를 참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 번은 우리 집사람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너무 행복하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러냐? 당신이 지금 이런 가운데 있기 때문에 속에 머리 가운데 있는 생각은 온통 기도에 대한 생각뿐이고 예수님에 대한 생각뿐이고 하늘에 대한 생각뿐이니까 이거 얼마나 감사한 일이고 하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엊그제 우리 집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걸 들었습니다. 제가 홍해를 가를 때에 홍해를 한꺼번에 쫙 이렇게 갈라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가도록 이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성경에 보면은 밤새도록 홍해가 갈려졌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이야기를 하면서 집사람한테 그런 이야기를 잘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홍해물을 밤새도록 갈라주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밤새도록 그 홍해 그 길을 통과하고 애굽 군인들은 밤새도록 따라왔습니다. 그래서 새벽녘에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 불기둥 가운데서 애굽 군인을 보시고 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밤새도록 앞에는 물이 가고 그 뒤에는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고 그 뒤에는 애굽군이 따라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집사람 하는 말이 하나님께서 나를 딱 이렇게 고쳐주지 아니하시고 서서히 서서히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고쳐주신 그 사실이 너무 감사하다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걸 들었습니다. 아픈 것이 복입니까? 네, 아픈 것이 복이 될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아이고 복이 아니, 또 우리 집사람 내가 이런 이야기하면 속으로 또 아이고 복이 아니라도 좋으니까 빨리 좋아졌으면 좋겠다 하고 생각이 있을지 모르지만은 아픈 것이 진짜 복이 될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그 아픈 것 때문에 하나님을 결코 떠날 수 없는 그런 가운데 두시는 수도 있다 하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어렵고 힘들 때마다 주님의 십자가를 더 많이 생각할 수 있어서 우리가 하늘에 가면은 이렇게 주님을 만날 수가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이런 간증을 우리 함께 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해산의 고통, 죄의 저주가 아닌 것이 맞습니까? 해산의 고통도 죄의 저주가 아니었다. 이미 우리는 그런 시간들 다 지난 가운데 살고 있지만은 해산의 고통으로 인하여서 주신 태의 열매들을 위하여서 더 많이 기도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 영혼의 소중함을 더 많이 느끼고 그리스도의 고난을 더 깊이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구원을 얻게 하는 믿음을 주신 주님을 찬양하면서 주님 나라 위하여서 더 뜨거운 마음으로 준비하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와 함께하길 축복합니다. 우리 참여드리겠습니다.